오십구조 원이나 세수 오차 나는데 오십구조 원이 거의 그 정부 지출의 십 퍼센트보다 넘는데 십 퍼센트나 되는데 그런데도 별 문제 없다고요.
그러죠. 예. 왜? 음. 그게, 아니, 그, 뭐, 아니, 세수 오차라고 한, 아니, 별 문제 없다기보다도 그게 우리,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죠.
예. 예, 예.
우리 대한민국의 전문가적인 역량으로, 어, 그 정도 오차는 불가피했다고 보는 거죠.
조세재정연구원을 이 세수 추계에 연구하는 기관인데 그게 문제가 심각하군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세수 오차는 논문이 안 되니까 연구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아, 연구를 안 해가지고 개판을 하는군요.
아, 뭐 이런 표현 해도 됩니까?
예.
예. 그 세수 오차가, 왜냐하면 세수 오차는 내 숫자를 들여다보고 모형을 만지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네네. 네네. 아이고, 그, 그 일, 이 퍼센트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오십구조 원이나 차이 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게 물론 그게 뭐냐면은 이게 좀 그래서 그 보고서를 한번 보세요.
예, 예.
세수 오차 추계한 게 최근에 커진 거는 맞는데 그 범위가 우리가 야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할 정도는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저도 이제 이 부분은 사실 기재부 공무원들이 뭔가 야로가 있는 거 아닌가, 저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눈여겨보고 했는데 그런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은 저는 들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경제 성장률과 세수 증가율을 나타내는 그 국, 국세 탄성치라는 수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이천 년대 이전에는 변동이 이런 정도로 돼 있었어요.
네.
이런 정도. 그런데 이천 년대부터 뭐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예, 탄, 탄성치가.
어, 이게 왜 그러냐. 여기에 대해서 그 보고서에서는 딱 세 가지를 정리했어요. 조세 구조의 변화. 네. 점점 우리가 법인세, 소득세가 총조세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더라. 네. 즉 그게 무슨 말, 어, 거기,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자산 관련 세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커졌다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부동산 경기에 따라서 이게 민감하게 변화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경기 변동에 따라서 법인세와 소득세가 특정의 소수 집단에 집중되는 게 너무 많다 이거죠. 다시 말해서 아, 이 수치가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뭐 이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예를 들면서 뭐라 그럴까요? 한, 한 십 퍼센트의 기업이 거의 뭐 팔십, 구십 퍼센트의 세금을 다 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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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어, 법인세. 그 다음에 소득세의 경우에도 거의 그 일부의 사람들이 소, 세금을 다 내는 거예요.
네.
그럼 이 소수에 집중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소득 수준이 변동하면은 세수가 엄청 변동이 심하겠다는 그런
네. 거의, 그, 거의 새삼스러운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세가산들이 아닌데,
아닌데 그걸 갖다가 그 핑계 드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세 구조의 변화, 그리고 세입 기반의 변화, 이런 것을 감안해서 세수 추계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세수 추계해야 되는데, 그런 데 대한 세밀한 자료 데이터를 가지고 이때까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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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너무, 너무 그, 저기 안타까운 일이네요.
그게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뭐 잘하는 것 같지만 분야, 분야, 분야 들어가면은요, 그렇게 우리가 썩 잘한다고 볼 수 없는 부분이 많이 있고, 그러면은 선진국은 어떻느냐? 선진국도 이렇게 되더라고. 미국도 이런 오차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세수 오차는 야로가 있는 건 아니다. 이게 우리의 전문가적인 역량으로 추계한 데에서 나오는 불가피한 사-, 어, 그런 현상이구나.
다 전문가 탓으로 돌리는군요.
그렇습니다. 네. 어, 그럼 결국 이게 추정하는 거 전문가적인 역량으로 가지고 <laughs> 하는 거니까 네.
<laughs>
그 우리 전문가들이 반성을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건 앞으로 세수 오차가 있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런 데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고 세수 오차가 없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점에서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정부 때는 엄청나게 세수가 늘었다가 그 저기 그 혜택을 윤석열 정부 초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받잖아요.
네. 네.
정권 딱 교체되고 난 뒤에 세수가 또 막, 막 들어오니까 네. 자기들 하고 싶은 걸 했던 거죠.
네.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올해 세수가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상당 부분이 부동산 경기하고 관련이 있다고 봐요. 예, 그러면은 그렇게 세수가 늘어났으니까 그건 다 좋은 거냐. 근데 세수 그렇게 막 증가시켜가지고 부동산 보유세 늘리고 해가지고 집값 엄청 뛰었잖아요.
네.
그런 어떤 부작용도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이 문제를, 어, 정파적인 문제로 봐서는 안 되고요.
네.
이게 아, 우리가 이런, 어, 장점이 있었던 반면에 이런 단점이 있었구나. 이런 측면에서 접근하면서 좀 너그럽게 봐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봤을 때, 균형 잡힌 시각에서 봤을 때는 저는 윤석열 정부의 지금 방향은 좀 더하지, 좀 재정적자 더 줄이지 이런 마음은 있지만 현재의 국회 분포, 분포가 굉장히 특이한 그런 사정이고 또 우리 국민들 심지어 전문가들조차도 경기 부양에 대한 열망이 이렇게 크다 이거죠. 이런 요구를 감당하는 수준에서는 뭐 최선의 선방을 한 게 아닌가 막 그런 평가를 해주고 싶습니다.